또 팀이 공격에 활용이 될 수 있는데요.
서브로 보여줍니다.
보세요. 네.
가스파리니 한 점차 추격.
네.
몰아치는 가스파리니 서브.
자, 저럴 때 만약에 저기서 가스파리니 선수의 범실이 나왔다 그러면은 13대 10으로 벌일 수가 있는데 지금 득점 1득점 차이밖에 나질 않거든요.
그렇죠.
자, 지금 서브 리시브가 가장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우리 아빠 잘한다. 너무 신나지 지금. <laughs>
<laughs> 네.
뭐 아빠 이름은 아니까 가스파 가스파 하니까 이제 우리 아빠가 잘한다 그러는구나 생각하는 거죠.
예. 두 딸의 아빠 가스파리니, 이번엔 정민수가 잘 받고 속공으로.
자, 네트 안 맞았네.
아, 그냥 나갔군요.
자,
자, 이렇게 되면 가스파리니 자리에서 굉장히 동점까지 만드는데요.
네네. 자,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자, 황택의가 여기서의 리시브가 안 됐을 때 토스 선택, 누구한테 어떤 공격수한테 줄 것이냐를 잘 판단을 해야 돼요.
예. 정민수, 정동근, 김정호 리시브 라인.
자, 지금은 정동근을 집어넣었다는 거는 리시브를 살리겠다는 거죠. 공격을 살리겠다는 게 아니고요.
예.
자, 그럼 가스파리니 선수한테 그렇죠.
가스파리니, 정동근 추격 흡수. 그리고 펠리페 스파이크. 하지만 건져 올렸고 진상헌이, 그리고 가스파리니 블로커.
아, 수비 됐어요.
가스파리니 자리에서 역전 만듭니다.
자, 역시 가스파리 선수가 범실 없는 서브, 득점 또 내지는 서브를 흔들어줬기 때문에 역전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고 있는 가스파리 선수입니다. 자기가 한 손으로 잡았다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서도 진상헌 선수가 아주 침착하게 잘 올려줬어요.
예, 본인이 서브 잘 때렸고 수비도 잘했다, 이 표현입니다.
네, 그렇죠.
김홍정이 투입됐습니다. 22일에 3일 전에 득남한 김홍정.
네, 지금 뭐 이수황 선수가 잘 못해서 나왔다기보다는 네, 타임도 부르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이제 선수 교체로 시간을 좀 찾는 거고요.
연속 가스파리니! 서브 득점 미차 가스파리니!
아, 네.
어느새 14대 12, 두 점 앞서는 대한항공.
자, 서브 3득점.